좌평들 중에서 6명이 중앙을 다스렸어요. 그냥 그 뜻입니다. 그냥 거기까지만 알면 돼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좌평이 백제의 관등 중 하나구나. 그래서 좌평을 보면 백제를 생각해야 됩니다. 그럼 신라에도 관등이 있는데 관등이 제일 높은 게 이벌찬이었어요. 그 다음에 이찬인데 얘네들은 거의 신라의 왕족에 해당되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찬이 더 중요해요. 왜냐면 우리 시험엔 이찬이 나와요. 왜 이찬이 나오느냐? 이찬 비지의 딸과 결혼했다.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? 그렇죠. 우리 결혼동맹에서 이찬 비지의 딸과 어디? 그렇죠. 요 백제 동성왕이 서로 결혼동맹했잖아요. 그래서 이찬을 보면 신라구나. 좌평을 보면 백제구나. 이것만 떠올리시면 됩니다. 우리가 뭐 각 나라의 관등이라던가.